저는 2019년도 9월 건강검진에서 유방암 3기 말 진단받은 조소영이라고 합니다. 딸하고 이제 손녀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이렇게 건강검진 오늘 아울이 안 했는데 학과에서 이제 물어보니까 해도 된다 해서 그날 이제 했는데 한 4일 그 다음날 다시 병원에 내원해달라고 해서 가니까 초음파상으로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조직검사를 한번 보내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조직검사 결과 한 4일 지나니까 보호자하고 같이 오라고 해서 갔더니 그래 빨리 큰 병원에 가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큰딸 친구가 해운대 백병원에 간호원으로 있어가지고 그래 이제 백병원을 가게 됐죠. 거기서 이제 모든 검사를 하니까 이제 유방암이 3기 말인데 암이 너무 한 군데 있자고 여러 군데 있어서 이제 선항암부터 이제 항암부터 시작하고 이제 수술을 하자 그렇게 하는 도중에 이제 사이가 아는 지인분 이제 서울 삼성병원 부원장님 사모님이 알고 있어가지고 수술은 서울 삼성병원에서 하게 되었어요. 항암하면서 제일 힘들었죠. 항암 8번 했는데 이제 서울에 삼성에 다니면서 3주에 한 번씩 하는데 항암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무슨 음식 잘 못 먹고 그래도 이제 병원에서 의료진 분들이 1대1 케어로 이제 당직 쓰시면서도 계속 돌봐주시고 한 항암하고 그 다음 날은 제가 그 운동도 갈 정도 됐는데 그 이튿날부터는 한 5일 정도 침대하고 한 몸이 돼갖고 진짜 물도 안 먹고 못 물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같은 방에 계시는 다른 환우분들이 진짜 많이 도와주시면서 서로 진짜 가족 같은 걸 느끼고 가족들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별로 뭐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도움도 줄 수 없었지만 병원에서 이제 같은 방 식구들이 너무 도움 많이 받고 그랬던 기억이 제일 지금도 많이 남고 이렇게 뭐 개개인한테 고맙다고 말은 안 했지만 항상 가슴속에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니, 루틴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암 걸리기 전에도 조금 규칙적인 생활을 했거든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데 이렇게 암이 걸리면서 더 그것을 철저하게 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이제 학생들이 학교 가듯이 저도 일찍 일어나갖고 이제 간단하게 챙겨 먹고 여기 금정산 둘레길 범어사까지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차츰차츰 늘려가면서 이제 가고 오후에 내려와 갖고는 사우나 가가지고 처음에는 사우나도 뭐 한 30분도 못할 때도 있었지만 30분 뭐 40분 이렇게 늘려가면서 지금은 두세 시간도 거뜬히 할 수 있어요. 1년치를 끊고 사우나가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저만의 루틴이 있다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규칙적인 생활. 이제 먹는 것도 원래 기름진 거는 잘 안 먹었지만 더 좀 안 먹고 야채 위주로 해가지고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계신 우리 암환우 환자분들 절대 용기 잃지 마시고 나만의 그런 걸 정해가지고 이렇게 치료 잘 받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